약간 다 식은데? 아, 나 스콘 하나 먹고 싶어.
음. 이거 무슨 스콘이야?
감자치즈.
헉, 그거.
이거?
어. 플레인도 먹을까? 초코도 좋아.
이거 먹어.
그래?
음, 뭐. 안 내키는데? 이게 다 딱딱한 거니까 부드러운 거는 좋을 것 같긴 해요. 먹을까? 그래, 그래. 여기 저희가 핫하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핫해서 자리도 없고 빵도 다 나가고 프렌치 뭐지? <laughs> 브런치도 없어요.
맞아요. 브런치 먹으려고 왔는데.
여기 이름이 청담 밀도. 이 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결제하는 것도 줄이 깁니다.
맞아요. 쓰러지는데, 막?
먹어볼 사람. 어, 비건 밀크티야. 두유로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한번. 달콤하고 맛있어요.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는 감자 스콘.
생각보다 막 담백하게 너무.
나는 솔직히 감자를 이렇게 밀가루랑 섞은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왜 막 그 도깨비 핫도그 있잖아. 어, 그거 안 좋아하거든. 나 내 돈으로 내 손 내선하지 않아.
연나가 또 짱 좋아해. 진짜 맛있어.
이번엔 초코 스콘입니다.
맨날 기다리고 있어. 맞아. 진짜 몇 년이 돼도 맨날 달대.
음, 얼마나 잘 됐는데?
그래? 아, 내가 그걸 사봤어. 여기 글리터? 그- 그걸 막 발라봤거든? 어때? 괜찮아?
잘 어울려. 어.
괜찮아? 맨날 하고 다녀야겠다.
잘했는데, 화장?
내 화장의 시작은 넌 거 알지?
알지. 어디서 왔어?
음식을 주문할 거예요. 괜찮아? 이게 뇨끼?
응.
이건 뭐예요?
전모 리조또.
음, 비벼드릴까요? 음.
내가 먹어본 설기야 파스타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아, 진짜? 이건 되게 바다의 맛이 많이 나.
근데 이게 그렇게 막 비린내도 나, 나지 않고. 우리 저번에 송도 갔던 데 이름 뭐지? 나이스타임? 갔다 갔다.
나도 갔는데 했다 와야 됐거든.
응. 어디 놀러 가서 핸드폰 게임 할 수도 있어. 해변에서. 제 친구들은, 고등학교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야. 맛이 어때요?
이게 카페인 없이 미숫가루로만 만든 미숫가루 라떼인데 되게 달콤하고 부드러워요, 입안에서. 되게 맛있다. 이번에 한남동 라떼를 먹어볼게요. 이거는 커피예요. 연유로 만든 커피.
어때요?
달콤하고 연유 맛이 부드러워요. <laughs>